K-AUTOMOBILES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시장에서 조용히 다시 재평가받고 있는, 그리고 실제로 타보면 생각보다 훨씬 완성도가 높은 프리미엄 컴팩트 모델 인피니티 Q30 그레이 컬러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차량은 현재 약 1,490만 원대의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고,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그 중에서도 관리 상태가 정말 뛰어난, 흔히 말하는 컨디션 좋은 진짜 매물입니다. 단순히 예쁘고 싼 차가 아니라 직접 타보면 아, 이래서 이 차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었구나 하고 느껴지는 그런 매력을 가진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마감, 실제 주행 느낌, 그리고 중고차로서의 가치까지 하나하나 깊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차량을 실제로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디자인 완성도입니다. Q30은 출시 당시부터 독창적인 실루엣으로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 지금 다시 봐도 전혀 구식 느낌이 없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그레이 컬러가 특별히 잘 어울리는 이유는 차체에 흐르는 곡선과 깊은 라인이 빛을 받으며 자연스럽게 입체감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차량 디자인 트렌드와 비교해도 어색하지 않고 오히려 유럽 감성이 묻어나는 매끄러운 라인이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전면부의 더블 아치 그릴은 인피니티 브랜드가 가진 자존심을 그대로 보여주고, 양쪽으로 길게 뻗은 헤드램프는 날렵하며 공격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범퍼 아래쪽 라인은 강약이 잘 조절돼 있어 컴팩트 모델인데도 고급스러운 안정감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차량을 가까이에서 바라보면 정말 세세한 부분까지 섬세하게 마감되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국산 준중형 모델들과는 확실히 다른 프리미엄 브랜드만의 디테일이 곳곳에 스며 있습니다. 측면에서 보면 이 차가 왜 단순 해치백이 아니라는 평가를 받는지가 바로 드러납니다. 루프라인이 살짝 낮게 떨어지면서 뒤쪽으로 갈수록 근육처럼 단단하게 부풀어 오르는 숄더 라인 덕분에 차체가 작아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넓어 보입니다. 특히 후륜 펜더 부분에 볼륨감이 상당히 아름다운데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도 촌스럽지 않고 오히려 시간이 지나서 더 멋있어졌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잘 잡혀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완성도가 뛰어납니다. 리어 램프의 디자인은 단순하지 않고 유럽차처럼 날카롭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범퍼와 크롬 가니쉬, 테일게이트의 라인이 균형감 있게 떨어져 있어 전체적인 비율이 매우 안정적입니다. 작은 차인데도 결코 작아 보이지 않는 그런 묘한 존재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넘어가면 차가 왜 중고차라서 싼 게 아니고 싸서 가치 있는 차인지를 더 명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가죽 시트는 관리가 잘 되어 주름이나 사용감을 거의 찾아보기 어렵고 손이 자주 닿는 스티어링 휠이나 기어 노브도 마모가 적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 사용된 소재는 플라스틱이나 저렴한 느낌이 아니라 만져보면 고급스러운 촉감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 차가 언제 나온 모델인지 모르는 사람이 실내만 본다면 얼마 안 된 수입차인가? 라고 착각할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인피니티 특유의 정숙성도 여전합니다. 문을 닫는 순간 실내가 조용해지고 작은 잡소리나 떨림이 거의 없습니다. 단단하고 두꺼운 문짝에서 느껴지는 묵직한 느낌, 그리고 실내 전체에 적용된 방음 설계 덕분에 중고차임에도 소음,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시트 착좌감은 단단하면서도 몸을 부드럽게 받쳐주는 타입이라 장거리 주행에서도 허리 피로도가 낮습니다. 특히 운전석의 포지션이 적당히 낮게 잡혀 있어 마치 유럽 해치백을 운전하는 듯한 안정적이고 민첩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주행 감각으로 넘어가 보면 Q30은 확실히 탄탄한 하체를 가진 차입니다. 차체가 작지만 고속에서도 흔들림이 거의 없고 코너를 돌 때 차가 무너지거나 꿀렁거리는 느낌이 없습니다. 이런 주행 특성은 단순히 스포티함을 위한 게 아니라 운전자가 차를 믿고 몰 수 있게 해줍니다. 엔진 반응은 매우 부드럽고 민첩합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만 밟아도 즉각적으로 반응해주고 변속기 세팅도 중고차임에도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이 차를 타다 보면 아, 이 차는 그냥 오래된 수입차가 아니구나. 진짜로 기본기가 좋은 차구나라는 확신이 생깁니다. 고속주행에서는 묵직함이 살아납니다. 차체가 작기 때문에 흔들릴 것 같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반대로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스티어링 휠의 응답성이 빠르고 조향감도 정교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정확하게 움직여줍니다. 이런 감성은 국산 준중형 모델에서는 느끼기 어렵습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차체가 작다는 장점이 크게 느껴집니다. 좁은 골목이나 주차장에서도 부담이 없고 회전 반경이 좁아 유턴이나 후진도 쉽습니다. 게다가 정숙성 덕분에 출근길, 교통체증 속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연비도 꽤 준수한 편이라 유지비 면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중고차로 구매한 뒤에도 유지 비용이 비교적 안정적이라는 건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뒷좌석 공간은 넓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일상 이동이나 단거리 인승에는 충분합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생각보다 깊게 설계되어 있어 여행용 캐리어 한두 개는 무리 없이 실을 수 있습니다. 실용성과 감성을 동시에 갖춘 실내 구성이라는 점에서 이 차는 단순한 해치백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가격 대비 만족감입니다. 현재 돈 90만 원대라는 가격은 국산 준중형 중고차 수준이며 어떤 경우엔 국산 소형 SUV보다 더 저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격에 이런 디자인, 이런 주행 감각, 이런 실내 감성까지 얻을 수 있다면 인피니티 브랜드가 한때 한국에서 철수했기 때문에 걱정하는 분들도 있지만 실제로 부품 수급이나 정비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많은 부품은 닛산과 공유하고 있고 국내 정비 네트워크도 여전히 이용 가능하며 사설 전문점을 통해 저렴하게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즉 중고차로 오래 타기에도 큰 문제가 없는 모델입니다.